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골로새서 1장 3절로 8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신약성경 324페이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골로새서 1장 3절로 8절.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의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으며 것이라. 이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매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너희 중에서와 같이 또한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라는도다. 이와 같이 우리와 함께 종된 사랑하는 에바브로에게 너희가 배웠나니 그는 너희를 위하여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요 성령 안에서 너희 사랑을 우리에게 고한 자니라. 아멘. 기를 원합니다. 사실 골로새 교회는 사도 바울이 세운 교회가 아니었습니다. 에바브로가 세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친필로 편지를 보낸 이유는 이 골로새 교회에 당면한 문제가 아주 심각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복음의 증인으로 도전하는 유대 율법주의도 있었고 천사숭배 같은 신비주의도 있었습니다. 영지주의 영향으로 금욕주의 같은 것도 있었고 한마디로 영적인 혼돈 상태에 이런 혼탁한 풍조들이 교회 안으로 들어와서 성도들이 방향을 잃고 혼돈에 빠졌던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현실도 그렇습니다. 올바르게 신앙생활을 한다고는 하는 성도들의 삶의 환경도 역시 혼란스럽기는 마찬가지입니다. 날씨로 말하자면 잔뜩 흐려 있습니다. 우리 사회는 극단적으로 세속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종말의 심판이 증폭되고 있는 와중에 있는 것입니다. 전쟁과 기근으로 수많은 사람이 죽고 홍수나 산불 같은 자연재해로 해서 생명과 재산의 손실이 엄청납니다. 계산 불가인 겁니다. 식량 부족과 경제 위기를 전 세계가 다 합니다. 그럴수록 윤리와 도덕이 땅에 떨어지고 이단들과 적그리스도의 반기독교 풍조가 만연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불투명합니다. 답도 없고 확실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와 같은 혼돈의 시기에 우리는 과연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오늘 우리 인생들에게는 바른 진리의 길로 안내할 나침반이 필요합니다. 정확하고 진실된 삶의 지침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배가 방향을 잡으려면 나침반이 필요하지요. 그처럼 성도의 인생을 하나님께 맞추기 위해서는 그런 목적을 향해 나아갈 인생의 나침반이 무엇이 되겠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은 골로새 교회를 향한 바울의 인생 지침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감옥에 있을 때 골로새 교회가 영적 혼란에 빠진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세상 철학들과 거짓 사조들이 성도의 마음을 빼앗았던 것입니다. 그 결과로 열심은 있는데 올바른 신앙의 방향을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몰랐습니다. 이것이 더 위험하지요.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아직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소식을 들으면 러시아의 기갑부대가 방향을 잘못 잡아가지고 우크라이나 군대로 쏜 게 아니라 자신의 군대에 포격을 가해서 수많은 사상자가 났다는 소식도, 바울같이 능력 있는 사람이 그 능력을 잘못 사용하면 교회의 파괴자가 되는 것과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아무리 많은 것을 소유해도 방향을 잃어버리면 안 되는 것입니다. 허무주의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2014년에 헐리우드 배우인 필립 호프만이 자살을 했습니다. 아카데미상 수상자고 돈도 많고 연기력도 뛰어난 인기 있는 배우였습니다. 그런데 그가 갑자기 죽었습니다. 그가 죽은 후에 그의 주머니 속에서 마약이 6봉지나 발견이 되었습니다. 왜 그렇게 많은 것을 가진 사람이 혼돈을 헤매는 인생들에게는 진리의 나침반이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복음 속에 진리의 말씀들이 있습니다. 그 말씀 속에 생명의 길이 있는 것입니다. 복음은 우리에게 생명의 능력이 되고 또한 우리를 바른 길로 이끌어갈 삶의 지표가 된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오늘 네 가지를 제시하고 있는데 그 첫 번째가 믿음입니다. 오늘 본문 4절 말씀에 바울은 골로새 성도들이 받은 복음의 축복을 감사하면서 예수 그리스도 아래 있는 믿음을 꼽았던 것입니다. 이게 중요한 것은 그리스도의 뿌리를 내린 믿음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나가야 될 방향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분명해야 무엇을 하든지 흔들리지 않습니다.
올바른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에게 내 마음의 초점이 맞춰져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자기 개발을 강조하는 사람들, 카운슬러들, 불신 카운슬러들은 자신의 가능성을 보라고 충고를 해줍니다. 심리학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문제가 생기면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최선을 다하고 지혜롭게 방법을 연구하고 인내하면은 좋은 열매를 거두게 될 거다. 그렇게 추천을 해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문제 해결의 길이 아닌 것입니다. 복음이 아닙니다. 내가 노력하고 내가 인내하고 내가 그곳에는 천국은 없습니다. 인생은 그리스도를 만나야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때 길이 보이고 가능성의 문이 열리는 것입니다. 성도는 무슨 일을 만나든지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쓰러지지 않는 것입니다. 바다에서 항해하는 배들이 북극성을 바라보면서 자신의 위치를 잡고 방향을 잡아가듯이 그리스도를 향하는 인생들은 결코 파손하지 않고 천국 포구에 안전히 머물게 될 것입니다. 어느 날 페르시아 왕이 군대를 파견했습니다. 서쪽에 있는 나라를 정복할 군대였습니다. 서쪽으로 가기 위해서는 사막을 건너야 되는데 사막길을 잘 아는 길안내원을 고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준비를 마친 군대 사막으로 행진해 들어갔습니다. 그러나 얼마간의 시간이 흐르자 가지고 갔던 물이 다 바닥이 나고 말았습니다. 병사들은 목이 말라 견디기 힘들어졌습니다. 그때 그들 눈앞에 오아시스가 나타났습니다. 병사들은 와, 물이다 하면서 오아시스 쪽으로 달려가기 시작했습니다. 그쪽은 오아시스가 아닙니다. 그것은 신기루입니다. 길 안내인은 그들을 말렸습니다. 그러나 병사들은 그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자신들의 보이는 것만 따라서 신기루를 쫓아 달려갔던 것입니다. 길 안내인이 필사적으로 막아서자 군인들을 그는 칼로 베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리고는 모두가 수많은 뼈들이 무더기를 이루면서 흩어져 있는 것을 발견했던 것입니다. 병사들은 자신의 눈과 판단력을 믿지 말아야 됐습니다. 길 안내인과 그의 말을 믿어야 됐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살아서 물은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할 것이라고 영생의 약속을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예수를 믿고 순종하는 사람만이 생명을 얻고 참 안식과 영생의 복을 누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삶의 방향은 이웃을 향한 사랑입니다. 믿음이 그리스도를 향한 내적 관계라면 성도의 사랑은 이웃을 향한 회의적인 관계라고 할 수, 그것이 십자가 사랑이죠.
자신의 모든 것을 죄인들에게 아낌없이 쏟아주신 그 사랑인 것입니다. 이 사랑을 받은 우리는 이것을 나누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사랑은 차고도 넘치는 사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 혼자만 도저히 우리는 이제 조건 없이 대상도 가리지 않고 무한정 나누어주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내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의 방향입니다. 하나님 사랑입니다. 정치인들이 표를 얻기 위해서 나누고 베푸는 그런 일시적인 것이 아닙니다. 차고 넘치는 은혜는 나누고 베푸는 것이 합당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몇 년 전 LA 타임스에 진정한 구원 투수란 제목의 기사가 실렸습니다. 뉴욕 양키즈 투수였던 팀 버커 얘기입니다. 그는 8년간 메이저리그에서 활동한 선수인데 어느 날 갑자기 은퇴를 선언했습니다. 부상을 당하거나 성적이 나빴어도 자녀 양육에 집중하기 위해서 했던 엉뚱한 이유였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가 말하는 자녀는 모두가 다 입양한 자녀들이었습니다. 한국에서 2명, 과테말라에서 1명, 베트남에서 1명, 그리고 그 아이들은 다 장애인들이었던 것입니다. 사람들은 물었습니다. 커리어를 포기할 수 있느냐? 그때 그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저는 더 이상 돈을 벌기 위한 구원투수가 되고 싶지 않습니다. 이제는 생명을 위한 구원투수로 살고 싶습니다. 이것이 주님의 사랑을 보여줄 수 있는 최소한의 것이라고 했던 것입니다. 성도들은 모두 우리 나침반이 가리키는 방향은 하늘을 향한 소망인 것입니다. 오늘 5절 말씀에서 바울은 이것을 너희를 위해 하나님이 쌓아놓으신 소망스러운 상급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천국에서 누릴 영광된 축복들입니다. 복음은 이 땅에서의 삶도 풍성하게 하지만 궁극적으로 하늘의 축복을 바라보게 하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그리스도인의 삶의 방향은 이 땅이 아닙니다. 하늘나라인 것입니다. 우리 마음이 그곳을 향할 때 오히려 이 땅의 삶이 더 담대하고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가 모든 것을 배설물과 같이 버렸습니다. 그리고 복음을 위해 달려갈 수 있는 그 모든 이유도, 수많은 고난 속에서도 기뻐할 수 있는 이유도, 순교의 제물이 되어 처형되면서도 담대할 수 있는 이유도 천국에 쌓아둔 소망 때문이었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참 성도는 마음을 하늘에 둔 사람이라고 하여 담대하게 달려갈 수 있는 것입니다.
허드슨 테일러 선교사가 쓴 나는 비밀을 발견했다는 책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을 다룬 소책자입니다. 주님은 포도나무요 나는 가지라는 내용입니다. 단순한 말씀이지만은 그 말씀이 그의 마음을 두드렸던 것입니다. 선교사로서 중국 내지 선교를 위해서 아무런 지식도 없고 아무런 지원도 없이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의 도우심과 공급하심을 바라보면서 자비량 선교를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 인생은 하나님이 책임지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천상에서 내려온 예수님의 포도나무 줄기에 붙은 가지인 것입니다. 그 가지는 줄기에 붙어 있기만 하면 절로 열매를 맺습니다. 이 땅에서 행하는 성도들의 모든 업적들은 그리스도에게 붙어 있을 때 저절로 맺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요 상급인 것입니다. 그 소망으로 성도는 담대히 오늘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진리의 말씀이 가리키는 방향은 온 세상입니다. 믿음, 사랑, 소망으로 향했던 그리스도의 삶의 방향은 이제 선교와 사명으로 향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6절 말씀에서 온 천하라고 했습니다. 복음은 우리 삶 속에 엄청난 축복을 불러왔습니다. 우리는 생명과 소망, 삶의 목적과 열매, 이 모든 것들을 복음을 통해서 받았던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안에서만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온 땅으로 퍼져나가야 합니다. 삶이 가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복음 때문에 우리의 삶이 아름답고 존귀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나눌 때 비로소 성도는 열매 맺는 참 성도가 됩니다. 그리고 상급 있는 복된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들 그때 하나님께서 큰 핍박이 나게 하셔서 역시 나누어주고 베풀고 나가고 보내고 지원하며 섬겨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교회는 내부에서 분열되지 않고 깨지지 않고 흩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지상의 교회도 생명 사이클이 있습니다. 생명이 있다는 뜻입니다. 태어나고 자라나고 강건해지고 그리고 성숙하고 쇠퇴하고 소멸됩니다. 그러나 천상에 무궁할 것입니다. 은혜 가운데 성숙하고 성장해서 장수하는 복된 교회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이 땅에서 저희들에게 사명을 주시며 주의 뜻을 이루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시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고 기쁨이 넘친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온전히 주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고 영광 돌리는 복된 삶을 사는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